안녕하십니까. 지산카센터 지산 전장영입니다. 자, 이제 겨울이 다가오죠. 지금 겨울입니다. 근데 지산 사장님 왜 반팔이냐고요? 저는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몸에 좀 열이 많아서 정말 한겨울에 춥지 않으면 웬만해서 웃돌이 잘 안 입습니다. 그러니까 보기 불편하시더라도 참 이해하시고 시청하십시오. 정말 추우면 입겠습니다. 자, 이 LPI 차량들, 예전에 이제 그 기화기 방식의 차량에서 이제 LPI로 돌아갔죠. LPI 타신 분들 오늘 잘 들으세요. 뭐만 관리 잘하면 잘 안 망가지는지. 자, LPI든 뭐 가솔린이든 디젤이든 제일 잘 해야 되는 거는 엔진오일 교환입니다. 그죠? 근데 엔진오일 교환은 뭐 제가 안 해도 뭐 여러분들 관리 잘 하실 거고, LPI든 뭐 디젤이든 가솔린이든 요런 플러그라는 게 있습니다. 그죠? 이거 스파크 플러그입니다. 얘는 뭐 디젤 차량 마냥 글로브 플러그 방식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ignition coil이 있고 요 안에 요렇게 스파크 플러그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간이 되면 요거 관리 잘 하십시오. 엔진 오일은 얘기 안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관리 잘 하시니까 미션 오일이랑. 자, 그리고 시동이 저온성에서 안 걸린다 그러면 당연히 뭘 봐야죠? 배터리죠. 그죠? 이분 같은 경우는 차가 마이너스가 이제 안 좋다고 나이가 들었다고 이렇게 접지선까지 <laughs> 사다가 이렇게 하신 분인데, 뭐 구태여까지 이렇게 안 하셔도 되고, 하시고 싶으시면 접지를 딱 쇠 부분 있는데 이렇게 정확하게 하셔야 됩니다. 플라스틱 이런 데 접지하시면 안 됩니다. 자, 뒤로 가서 여러분들 뭐 딸랑딸랑 제가 하나 들고 다니죠. 이거 필터입니다. 좀 이따 보여드리겠습니다. 차량이 보통 LPI 차량들 같은 경우는 요즘에 현대, 기아, 뭐 쌍용, 뭐 쉐보레 이렇게 많은 자동차 회사들이 있지만은 그 중에 이제 현대, 기아 차들 같은 경우는 한 10만 킬로 이상 넘으면 뭘 관리를 해야 되냐면 이 연료 펌프라는 겁니다. 연료 펌프. 이게 연료 펌프라는 건데 당연히 이 bombe 안에 통이 들어있죠. 자, 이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여러분들 저기 가솔린 있고 여기 디젤 있고 여기 이제 LPI가 있습니다. 아주 차종별로 모델별로 다 다양한데, 얘네들 같은 경우는 연료가 여러분들 손으로 만져보면 미끌미끌하죠. 그죠? 근데 여러분들 집에 부탄가스 같은 거 이렇게 만져보면 미끌미끌합니까? 가스 증발하면서 이게 뭔가 좀 이상하다 이렇죠. 그런 성분이 없습니다. 윤활 성분이 없습니다.
그러면 이 연료 펌프, 옛날에 디젤도 그렇고 가솔린도 그렇고 제가 영상에서 한번 말씀드렸지만 연료 가득 넣고 다니라고 그랬죠. 웬만하면 탱크 안에 결로 현상 안 생기게. 얘는 결로 현상 없을 것 같습니까, 여러분들? 어떤 거나 저떤 거나 결로 현상은 있습니다. 온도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런 환경에 온도가 있는데, 아, 얘는 딱 일정하게 무슨 30도입니까? 일정하게 20도입니까? 그건 아닙니다. 그래서 얘가 손상이 안 받으려면, 특히 LPI는 이 연료 펌프가 손상이 안 받으려면 연료 가득 넣고 다녀라. 얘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얘 윤활 성분도 없는 LPG 들어있는 통에서 얘 혼자 열심히 노력을 해야 되는데. 그래서 딸랑딸랑 앵코 상태로 다니지 말아라. 특히 LPI들. 이거 교환 자주 하냐고요? 교환 자주 합니다. 저희가 하냐고요? 전문점에서 합니다. 이 가스 회수 어디다 합니까? 가스 회수 잘못하면은 여러분들 어떻게 됩니까? 얼굴 뻥 터지는 건 좋은데 가게 그냥 뻥 터집니다. 그래서 이거 안 합니다. 펌프는. 필터는 가끔 하는데 필터도 파이프에 잔여가스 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연료 펌프 아무것도 모르시는 분들, 아, 뭐 그냥 가스만 넣으면 가겠지. 집에 부탄가스 떼세요? <laughs> 그래서 차가 고장 나는 거예요. 여러분들 차들이. 부탄가스 아깝다고 끝까지 쓸 때까지 트시죠? 흔들어 갖고. 얘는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자동차는. 가급적이면 어떻게 해라? 가득 넣어라. 얘 열받는다. 왜? 전기로 다 플러스 마이너스 들어가면 얘 펌프 움직이지 않습니까? 엔진실로 가스 압송해 줘야 되는데 어느 정도 얘가 가스 안에 들어있어야 냉각도 되고 좋은데 냉각도 안 되니까. 디젤 연료 펌프도 그렇고. 어디에 펌프? 연료 탱크에 있는 펌프, 저압 펌프라고 그러죠. 디젤도. 가솔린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여러분들 차 고장나지 말라고 이렇게 계속 얘기를 하면 왜 안 믿습니까? 망가진 다음에 후회합니까? 망가진 다음에 이 영상 보면 뭐합니까? 제 말 믿으시고, 특히 LPI, 디젤, 가솔린 본배에 분명히 결로 현상 생긴다고, 연료 탱크에 본배 둘 다 결로 현상 생긴다는 거 잊지 마시고, 얘 진짜 죽어라 일하는 애인데 거기다 가스까지 없으면 얘 열받아 갖고 빨리 죽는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 차가 일단 버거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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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나갑니다. 찐빠 하듯이 두두두두두두 이러고 나가고 간헐적으로. 그러다가 계속 그럽니다. 그러다 그냥 팍 씁니다. 얘가 나가면. 근데 전초적인 증상은 어떻다? 꼭 우리가 얘기하는 knocking, 찐빠 하듯이 버버버버버버 이렇게 나간다. 간헐적으로. 그럼 펌프 100% 나간 거다. LPG 전문점 가서 수리하셔야 된다. 딴 거 전문적인 거 하나도 몰라도 되니까 여러분들 LPG는 무조건 하고 어떻게 한다? 가스 가득 넣고 다녀라. 떨어지면 다시 가득 넣어라. 20리터 떨어지면 다시 가득 넣고 10리터 떨어지면 다시 가득 넣고 가득 넣으시라. 그게 내 차에 좋다. 그러면 펌프 오래 쓴다. 이해되시겠죠? 첫 번째 아까 엔진룸에서 얘기한 거는 엔진오일 관리 기본, 그죠? 자, 그 다음에 배터리, spark plug, ignition coil. 자, 그런데 한 가지가 있습니다. 요겁니다. 요거는 카트하고 그 자리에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카트. 자, 대부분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LPI의 연료 필터라는 건데, 차량들이 LPI들 같은 경우는 여기 뒤 멤버라고 그러죠. 멤버 있는 데나 이 lower arm 요 윗부분 요쯤 있는 데 있거나, NF 같은 경우는 여기 있습니다. 얘입니다. 얘가 연료 필터인데 지금 케이스가 있죠. 그래서 요 10mm 풀르면 요 안에 있습니다. 요 안에. 예전에 제가 영상에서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연료 필터 진짜 관리 잘해야 되는 게 디젤이고, 그 다음이 LPI, 그 다음이 가솔린입니다, 여러분들. 자, LPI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LPI 이렇게 보시면 이게 흐은 거고 이게 새 겁니다. 지금 조금 어두운데 이게 다 쇳가루입니다. 쇳가루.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여러분들 자 금방 아시겠죠? 얘는 새 거고 얘는 흐은 거. 근데 여기가 이렇게 쇳가루들이 막혀버리면 LPI 차량들 같은 경우는 부조나 출력이나 연비가 나빠지고 찐빠를 합니다. 차가 잘 나가질 못하고. 근데 얘는 보면은 언뜻 봐도 새 거죠? 깨끗하죠? 그죠? 이렇게 비교를 하려고 이렇게 묶어 놓은 건데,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알고 계시면, 아, 이렇게 할 수 있구나. 근데 이건 가정에서 하기가 참 안 좋습니다. 그래서 잔류가스가 여기 10mm를 이렇게 다 풀고 요 파이프를 빼서 이렇게 하는 건데, 차단 밸브 잠그고, 카센터에서도 이걸 잘 안 하는 이유가 잘못하다가 잔류가스 때문에 화재나 폭발 사고 때문에 작업들을 잘 하기가 꺼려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렇게 보시면 지금 여러분들 이렇게 지금 파이프가 있죠. 이렇게 좌우로, 그죠? 그래갖고 요 케이스 안에 필터가 들어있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 플라스틱 보호 커버부터 풀어야겠죠? 근데 얘네들이 이제 쩔거나 그러면 잘 안 풀리는데, 그래서 LPI들 요거 분명히 관리 잘해라. 특히 겨울철 앞두고. 어떤 특정 계절을 앞두고 관리하는 건 아닌데 겨울철에 저온 시동성 떨어지니까 특히 교체가 좀 잘 안 하신 분들, 그런 분들은 관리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4만 킬로마다 점검하시고 뭐 교체하실 분들은 일찍 교체하셔도 됩니다. 필터 종류는 여러분들 아끼시지 마시고 자주 교환할수록 차한테는 좋습니다. 디젤도 그렇고 가솔린도 그렇고 뭐 LPI도 그렇고, 오늘 뭐 가솔린이나 뭐 디젤 타시는 분들은 야, LPG도 필터 있었네? 오늘 처음 하셨었지 않습니까? LPI를 제가 촬영을 잘 안 했었는데 LPI들도 이렇게 필터가 있다는 거 오늘 잘 아셨으니까 잘 알고 계셨다가 관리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LPI 필터 이렇게 제가 겨드랑이에 좀 넣고 이렇게 보시면 잘 보이실 겁니다. 그죠? 비교가 바로 되죠. 요 새거, 흥 거 이렇게 완전히 막혀버리면 안 좋다. 이거보다 더 리얼한 건 완전히 빨갛습니다. 이게 쇳가루가 있어 갖고 요게 지금 요 10mm 볼트 풀르면 이 암놈이 있겠죠? 요렇게 필터가 들어가는 거니까 거기에 아주 쇳가루 날립니다. 그런 차들은. 그래서 부조를 한다거나 안 나간다거나 그런 차들 이거 관리 잘해라. LPI들 4만 킬로에 한 번 정도, 맥시멈 잡아서 6만 킬로. 제가 볼 땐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매뉴얼에 있는 게 맞겠죠. 맞는데 가혹 조건이라는 게 어떻게 기준을 정확하게 오너들마다 운전 습관이 틀리고 관리 상태가 틀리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4만 킬로 그 정도, 그리고 맥시멈 잡아서 6만 킬로에 한 번 정도는 교체하는 게 특히 이 LPG 타시는 분들한테 너무 좋습니다. 자, 여기가 어두우니까 컷하고 나가서 <laughs> 또 마지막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컷.
LPI 다시 한번 복습을 해드리면 그 스파크 플러그, 플러그, 배터리 관리 잘 하시고, 중간에 연료 필터 요거 관리 잘 하시고, 연료 펌프 연료 안 넣으면 그냥 나가는데 직방이다. 연료 까뜩 넣어라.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연료 펌프 어차피 저것도 어떻게 보면 소모품인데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여러분들이 어떤 전문 용어보다 이해가 빠르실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관리하시면 LPI도 잘 고장 안 납니다. 엔진오일 알아서 관리 잘 하십시오. 미션 오일이랑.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고, 좋은 차 안전하게 관리하시고 겨울철 안전운전 하시고, 덥다고 저처럼 반팔 입고 다니시면 감기 걸립니다. 저는 체질이 특이해서 그렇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 회원가입, 지산카센터 채널에 항상 응원이 되고 힘이 됩니다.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시고 안전운전 하십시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지산 전장영입니다. 고맙습니다.